안녕하세요. 오늘도 묵상하게 나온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비가 왔다가 더웠다가 정말 정신이 없는데요. 어느 날씨에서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함께 묵상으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함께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조명과 지혜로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삶으로 살아낼 때도 성령님 주시는 힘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1장 1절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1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먼저 세 번 말씀을 듣겠습니다. 새번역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자기의 왕위를 튼튼히 굳혔다. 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그를 크게 높여주셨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각 가문의 족장들을 불렀다. 솔로몬은 온 회중을 데리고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갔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회막, 곧 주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회막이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는 다윗이 일찍이 예루살렘에 궤를 모실 장막을 치고 기럇 여아림에서 그리로 올려다 두었다. 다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만든 놋 제단은 기브온에 있는 주님의 성막 앞에 있었다. 그래서 솔로몬은 회중과 함께 그리로 나아간 것이다. 솔로몬은 거기에 주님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 제단으로 올라가 번제물 1000마리를 바쳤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또한 나로 하여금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 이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으니 이제 지혜와 지식을 나에게 주셔서 이 백성을 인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소원이 그것이구나. 부와 재물과 영화를 달라고 하지 않고 너를 미워하는 자들의 목숨을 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래 살도록 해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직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맡긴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니 내가 지혜와 지식을 너에게 줄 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화도 주겠다. 이런 왕은 네 앞에도 없었고 네 뒤에도 다시 없을 것이다.
그런 다음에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 있는 회막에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솔로몬이 병거와 기병을 모으니 병거가 1400대, 기병이 12,000명에 이르렀다. 솔로몬은 그들을 병거 주둔성과 왕이 있는 예루살렘에다가 나누어 배치하였다. 왕의 덕분에 예루살렘에는 은과 금이 돌처럼 흔하였고 백향목은 세펠라 평원지대의 뽕나무만큼이나 많았다. 솔로몬은 말들을 이집트와 구외에서 수입하였는데 왕실 무역상들을 시켜 구외에서 사들였다. 병거도 이집트에서 사들였는데 값은 병거 한 대에 은 600세겔이고 말 한 필에 150세겔이었다. 그렇게 들여와서 그것을 헷 쪽의 모든 왕과 시리아 왕들에게 되팔기도 하였다. 아멘. 다음은 새 한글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임금으로 다스리면서 자신의 강함을 나타내 보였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매우 위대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 곧 1000명 대장들과 100명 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과 가문의 우두머리들을 불렀다. 솔로몬과 또 그와 함께 있던 온 무리가 기브온에 있는 높은 곳으로 갔다. 거기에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하나님의 만남의 천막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상자는 다윗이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자신이 마련해 둔 곳으로 올려다 놓았다. 그 상자를 위해 예루살렘에 천막을 쳐두었던 것이다. 우리의 아들이자 후르의 손자인 브살렐이 만든 놋 제단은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 앞에 놓여 있었다. 솔로몬과 그 모인 무리가 그 제단으로 찾아갔다. 솔로몬은 거기 곧 놋 제단이 있는 곳 여호와 앞으로 올라갔다. 만남의 천막에 딸린 제단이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다 태우는 제물 1000마리를 올려드렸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그러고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게 달라고 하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솔로몬이 하나님께 대답했다. 주님이 친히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크고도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러고는 나를 임금으로 삼아 그의 뒤를 잇게 하셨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믿을만 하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십시오.
주님이 친히 나를 땅의 먼지만큼이나 많은 백성 위에 임금으로 삼으셨으니까요. 이제 지혜와 지식을 내게 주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이 백성을 잘 이끌도록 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 누가 주님의 이 큰 백성을 재판하며 다스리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있었구나. 그 때문에 네가 재산도 재물도 명예도 너를 미워하는 사람들의 목숨도 달라고 하지 않았구나. 오래 살게 해달라고도 하지 않았어. 오히려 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했어. 나의 백성을 재판하며 다스릴 수 있도록. 그들의 임금으로 내가 너를 세웠지. 그 지혜와 그 지식을 네가 받을 것이다. 또 재산도 재물도 명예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너의 이전 임금들에게 이런 일이 없었다. 너의 이후 임금들에게도 이런 일은 없을 것이다. 솔로몬은 기브온에 있는 높은 곳 만남의 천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러고는 임금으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솔로몬이 전투수레와 말들을 모았다. 그에게는 1400대의 전투수레와 12,000마리의 말들이 있었다. 그것들을 전투수레 두는 도시들에 두고 임금 곁 예루살렘에도 두게 했다. 솔로몬 임금은 예루살렘에 은과 금을 돌처럼 흔하게 두었다. 또 삼나무를 세펠라에 있는 돌무화과 나무처럼 많이 두었다. 솔로몬의 말들은 이집트와 구외에서 들여온 것들이었다. 임금의 무역상들이 구외에서 값을 치르고 가져왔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전투수레를 사들였다. 그러고는 되팔기도 했다. 한 대의 값이 은 7.2kg이었다. 말 한 마리의 값은 1.8kg이었다. 마찬가지로 임금의 무역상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히타이트 사람의 모든 임금과 시리아 임금들에게로 그것들을 되팔았다. 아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왕위를 튼튼히 굳혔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그에게 큰 도움을 베풀어 주셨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 곧 군 지휘관과 재판관과 모든 지도자와 족장을 불러서 그들과 함께 기브온의 예배처소로 갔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바로 그곳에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는 예루살렘에 있었다. 전에 다윗이 궤를 둘 특별한 곳을 마련하여 장막을 치고 기아림에서 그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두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만든 청동제단은 기브온에 있는 하나님의 성막 앞에 있었다. 솔로몬과 회중은 그곳에 모여 기도했다. 솔로몬은 회막 앞 청동제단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다. 그는 그 제단 위에 번제물 1000마리를 바쳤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구하여라. 솔로몬이 대답했다. 주께서는 제 아버지 다윗에게 더할 나위 없이 너그러우셨고 이제 그를 대신하여 저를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제 아버지에게 하신 말씀을 확증해 주십시오. 주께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엄청난 일을 제게 맡기셨으니 제가 이 백성 사이를 오갈 때에 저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주님의 영화로운 백성을 어느 누가 자기 힘으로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대답하셨다. 그것이 네 마음의 소원이로구나. 너는 부나 재물이나 명예나 원수의 멸망을 구하지 않았고 오래 살기를 구하지도 않았다. 내가 너를 내 백성의 왕으로 삼았더니 너는 그들을 잘 통치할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구했다. 그러므로 나는 네가 구한 대로 지혜와 지식을 네게 줄 것이다. 또한 나머지도 너에게 덤으로 줄 것이다. 네 앞에 어떤 왕도 누린 적 없고 네 뒤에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할 부와 재물과 명예를 줄 것이다. 그 후에 솔로몬은 기브온의 예배처소와 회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갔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기 시작했다. 솔로몬은 전차와 말을 모았다. 그가 모은 전차가 1400대, 말이 12,000마리였다. 그는 그 말들을 예루살렘뿐 아니라 전차가 주둔해 있는 특별 성읍들에도 두었다. 왕 덕분에 은과 금이 돌처럼 흔했고 백향목도 낮은 산지의 무화과 나무만큼이나 흔했다. 왕이 타는 말은 이집트와 실리시아에서 들여왔는데 특별히 왕의 중개인들이 매입했다. 이집트에서 들여온 전차는 은 6.8kg, 말은 은 1.7kg에 거래되었다. 솔로몬은 헷과 아람 왕실을 상대로 말 무역업을 벌여 호황을 누렸다. 아멘. 네, 지금까지 저희가 세 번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신앙에는 개인적인 면이 있습니다. 누가 나 대신 회개할 수도 없고 나 대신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죠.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용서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는 아니죠. 하나님은 신약에서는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고요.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온 나라와 민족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도 해주셨는데 당연히 다른 사람과 함께 지낸다, 함께 생활한다는 걸 또 전제하고 주신 말씀이죠. 이렇게 신앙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솔로몬도 함께를 추구하는데요. 혼자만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모든 백성을 위한 결정을 합니다. 큰 1번입니다. 1절에서 6절을 보니 솔로몬 왕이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누구와 함께 갑니까? 2절에서 3절을 보니 군인 지도자와 재판관들, 지방 장관들과 족장들이 온 백성을 대표하여 함께 갔습니다. 원래 언약궤는 성막과 세트입니다. 이 언약궤가 성막 지성소 안에 놓여져 있어야 되죠. 그런데 솔로몬 때는 이 둘이 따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언약궤는 예루살렘에, 그리고 성막은 기브온에 이렇게 서로 다른 장소에 있던 것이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느냐? 그것이 역대상에 나왔는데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들고 왔던 것이 이유입니다. 블레셋에게 뺏긴 언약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막 다윗이 기뻐가지고 춤을 췄던 그 내용도 기억하실 겁니다. 언약궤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제 다윗은 고민이 있을 때 언약궤 앞으로 가서 1대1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리고도 했습니다. 근데 역대하에서 솔로몬은 달라요. 솔로몬은 1대1이 아니라 온 백성을 상징하는 이 대표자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갑니다. 2번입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으로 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3절을 보니 하나님의 만남의 장막, 즉 회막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요, 당시 성막이 있는 기브온 산당으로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수도 예루살렘 성에 있지 않고 산에 있던 예배당이기 때문에 산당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저희가 산당이라는 이 단어만 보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요. 구약에서는 이 우상을 섬길 때 사람들이 이 산당에서 많이 섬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브온 산당은 다른 우상의 산당들과는 다르죠. 우상을 예배하는 곳이 아니고 원래 모세 때부터 내려온 성막이 산에 있었기 때문에 산에 있는 예배당, 산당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있을 때부터 백성과 함께 다니며 옮겨 다닐 수 있도록 장막, 이 텐트 형식으로 예배 장소를 주셨어요.
백성들이 어디로 가든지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이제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아, 정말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는데 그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느꼈을 겁니다. 이 성막이 가나안 정복 후에는 실로에도 있었다가 또 여러 번 이제 장소를 옮기게 되는데요. 지금은 그 성막이 이제 기브온에 있는 것이죠. 다윗이 1대1로 예루살렘의 그 언약궤 앞에서 하나님과 만난 것과 이제 다르게 솔로몬은 온 백성을 대표하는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갑니다. 믿음의 전통이 있는 곳에서 또 사람들이 예배 장소라고 더 친숙하게 느꼈던 그곳에 온 백성과 다 함께 예배한 것이죠. 이제 거기서 1,000 번제를 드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한 번, 두 번, 1,000번 이렇게 1,000번제로 오해를 하시지만 1,000마리의 소를 드린 1,000 번제라는 사실 기억해 보면 좋겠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지금 봐도 야, 1,000마리의 소를 드리다니 참 놀랍죠. 하지만 저희는 이런 규모나 숫자 이런 거에 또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좋겠습니다. 왕이 드리는 제사죠. 온 나라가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왕과 나라 차원에서 드릴 수 있는 형편, 최선으로 준비했던 그 형편이 1,000마리였던 것입니다. 아, 나도 1,000마리 정도 바쳐야 복을 받겠구나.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겠지만 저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만큼 솔로몬이 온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오늘 역대기 말씀에 들어와서 솔로몬이 왕위에 앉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이 지금 온 백성과 성막에 가서 함께 예배 드린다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은 예배로 모든 것을 시작합니다. 나눔 1번입니다. 역대기는 솔로몬이 드린 1,000번제가 혼자 드린 제사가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드린 예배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각자 드리는 그런 예배도 중요하지만 함께 드리는 예배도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가 함께 드리며 받았던 특별한 은혜가 있었다면 무엇이었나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큰 2번입니다. 7절에서 17절까지를 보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10절을 보니 하나님이 주신 많은 백성을 하나님 말씀대로 이끌고 잘 재판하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솔로몬은요, 왕이 된 다음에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위한 부와 명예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많은 백성을 어떻게 다스릴까 고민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잘 다스리고 잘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게 아닌 겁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할까? 어떻게 저들을 도울 수 있을까? 자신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돕고 싶어 했습니다. 정말 참된 지도자의 마음이라고 하겠는데요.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고 역대기에서 이제 제일 먼저 한 것이 온 백성과 함께 예배드린 것인데, 야, 정말 어느 정도로 하나님과 백성을 생각했는가 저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은 당연히 이런 솔로몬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많은 경우에 어느 정권 할 것 없이 정치인들이 처음 뽑히기 전에는 온 국민과 나라를 위할 것처럼 하다가 뽑히고 나서 입을 싹 닫죠. 아, 내가 누군데 니가 게 감히 막 이런 식으로 국민을 낮잡아 보거나 이렇게 돌변하는 태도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모범적인 분도 분명히 많이 있지만 또 지나봐야 되는 일들이 나중에 드러난 일들이 또 너무나도 많죠. 저희는 나라의 정치꾼들이 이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도 좋겠습니다. 2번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어떤 점을 칭찬하셨습니까? 11절을 보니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게 구한 점을 칭찬하십니다. 솔로몬은 자기 이익이나 욕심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백성을 다스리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정말 기뻐하셨죠. 돈과 명예, 막 원수가 망하고 내가 오래 사는 것, 이런 것들은 누구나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이끌기 위한 지혜와 지식을 간절히 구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백성을 잘 돌보겠습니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뭔들 안 주시겠습니까? 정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이고 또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다른 좋은 것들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 문세 그 도끼처럼 야, 새 도끼가 네 것이라 하다니 참으로 착한 지고 금도끼와 은도끼를 다 주마, 이게 아니죠. 솔로몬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 뜻에 따라 하나님 백성 잘 다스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3번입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는 동안 예루살렘은 어떤 번영을 누립니까? 15절을 보니 은과 금이 돌같이 흔하고 귀한 백향목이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열왕기와 역대기가 내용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오늘 역대기에는 열왕기와는 또 다르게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부와 재물, 영광을 받았는지를 이어서 보여줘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비슷하면서도 더 강조점에 따라 내용이 다르듯 역대기도 우리가 더 집중해서 봤으면 하는 그 내용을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유기적인 영감으로 또 이렇게 기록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것을 받았는지를 또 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던 부와 영광도 주시겠다고 했는데 정말 주셨습니다. 그 결과가 예루살렘에는 이 은과 금이 마치 돌처럼 흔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기후에는 또 잘 자라지 않아서 크게 수입했던 이 백향목이라는 그 귀한 나무도 이제 평범한 나무들처럼 널려 있었어요. 얼마나 풍요롭고 안정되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것인데요. 백향목은 성막과 성전을 지을 때도 쓰던 그런 귀한 재료인데 그 목적에도 하나님이 더 가까워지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하나님과 백성을 먼저 생각하니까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어요. 솔로몬에게 복을 주면 솔로몬은 혼자서만 차지할 사람이 아니고 모든 백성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할 사람인 것도 아셨죠. 물론 이렇게 참 멋진 솔로몬이지만 저희가 조심해야 할 것이 다윗과 같이 또 죄인된 사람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음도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십니다. 신명기에서 하나님이 그러셨죠. 이제 왕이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하면서 병마를 너무 많이 두지 말고 아내도 많이 두지 말고 은금도 많이 쌓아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뭔가 조금 찜찜하고 이상하죠. 솔로몬이 정말 어떻게 되려나 이 집중해서 역대기 말씀을 계속 읽게 합니다. 솔로몬의 결과는 저희가 알듯이 결국 또 죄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죠. 그 벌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남과 북으로 찢어지게도 되는데요. 이 사실을 통해서 저희는 완전한 왕은 결국 하나님밖에 없으시고 우리가 닮아야 할 완전한 모범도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나눔 2번입니다. 솔로몬은 자신만을 위해 부와 명예를 구할 수도 있었지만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했습니다. 자기 욕심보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셨는데요. 이웃의 행복을 위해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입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는 나를 통해 다른 이들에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도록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에 있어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나만의 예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안전하게 지내시고 또 힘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주님 부활하신 주일날 뵙겠습니다.